국내 최대 가상자산거래소 업비트에서 540억 원 규모의 해킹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운영사 두나무는 즉시 입출금을 전면 중단하고 원인 파악과 보안 점검에 나섰습니다. 두나무에 따르면 27일 오전 4시 42분경 업비트의 일부 자산이 알 수 없는 외부 지갑으로 전송되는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피해 규모는 540억 원 상당이며 대상은 솔라나와 더블제로, 액세스 프로토콜, 봉크 등 솔라나 네트워크 기반 가상자산 24종으로 알려졌습니다. 이후 업비트는 오전 8시 55분부로 모든 입출금을 중단하고 보안 점검과 거래 동결 조치에 들어갔습니다. 두나무는 피해 규모는 전액 회사 자산으로 보전할 예정이며 이용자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해킹의 구체적인 경로는 확인되지 않았으며 수사당국과 관계기관이 정밀조사에 착수한 상태입니다. 업비트는 지난 2019년에도 580억 원 규모의 이더리움 탈취 사건을 겪었고 당시 북한해킹 조직 라자루스의 소행으로 확인된 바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최근 가상자산 시장이 활기를 되찾는 가운데 국내 거래소를 겨냥한 해킹 시도가 다시 늘고 있다며 투자자 주의를 당부했습니다.